사랑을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 한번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당신 있어서 행복합니다. 그, 그 말은 좀 적게 하시네요. 예. 예. 오늘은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큰 인기가 없는데 자동차 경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트럭을 자동차로 막 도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선수들은 자동차 운전을 하기 전에 훈련 받는 게 있답니다. 왜냐하면 자동차끼리 막 경주를 하니까 부딪히는 사고가 나고 차가 부딪히면 막 차가 빙글빙글 돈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때 어디를 보느냐가 중요하답니다. 트럭이 있으니, 트랙이 있으니까 벽을 계속 보게 돼 있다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두려우니까, 내가 이 사고 때문에 저 벽에 부딪히면 나는 죽을 수 있다는 두려움이 있으니까 자꾸 어디를 보게 되냐면 그 두려움의 대상인 벽을 보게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훈련을 통해서 벽을 보는 게 아니라 어디를 보게 되냐면 길을 보도록 훈련을 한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그렇게 사고가 나면 보는 쪽으로 가게 돼 있대요, 차가. 그러니까 벽을 보면 벽으로 가서 부딪히게 되고, 길을 보면 길에 가서 서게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동차 경주하는 선수들은 그렇게 길을 보는 훈련을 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 이게 훈련, 사고가 나, 경기하다가 사고가 나면 차가 막 빙글빙글 돌 때 가서 부딪히는 차들은 대부분 이제 카메라 이렇게 달아놓고 보면 어디를 보고 있냐면 벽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가서 벽에 부딪히고, 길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그 길에서 안전하게 서게 되더라라는 거거든요. 히브리서는 원래 믿음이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한 말씀인데 박해가 심했거든요. 그래서 박해 때문에 믿음에서 떠난 사람들이 있고 믿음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의 경주에서 떨어지지 않고 끝까지 안주할 수 있도록 누구를 바라보라고 하냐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깊이 생각하라, 이 말씀이 원어적으로는 하나님께 눈을 맞추다, 초점을 맞추다는 의미랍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도이시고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사도들은 뭐냐면 본이 된 사람이고 증인이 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이라는 말은 이게 다리를 놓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리를 놓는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리를 놓는 사람, 연결하는 사람, 건너가게 하는 사람이다라는 거거든요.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있을 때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면 예수님이 건너가게 하시고, 또 이기게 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믿음의 어려움에 있는 성도들에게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면 이제 우리가 견뎌낼 수 있고 이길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본성적으로 뭐에 초점을 맞추게 돼 있냐면 문제에 초점을 맞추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뭐 항상 어디에 초점을 맞춥니까? 환경에 초점을 맞춥니다. 물이 없다고, 먹을 것이 없다고, 길이 안 좋다고 계속 환경에다 초점을 맞추거든요. 문제에 초점을 맞춥니다. 근데 모세는 어디다 초점을 맞추냐면 똑같은 자리, 똑같은 환경, 똑같은 어려움이 있는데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거든요. 그래서 모세는 늘 뭐 합니까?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하거든요. 원망하거든요. 뭐 한다고, 없다고, 힘들다고, 어렵다고 그러는데 모세는 원망과 불평을 하지 않습니다. 항상 어디 가 있냐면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하거든요. 즉 이것은 뭐냐면 모세가 하나님께 초점을 맞췄더니 모세가 하나님의 종으로 신실하게 믿음의 경주를 마쳤고, 예수님도 누구에게 초점을 맞췄냐면 하나님께 초점을 맞췄더니, 그랬더니 예수님도 믿음의 경주를 다 마치고 승리하셨다. 그래서 예수님도 하나님의 집의 아들로서 뭐가 되셨냐면 신실한 자가 되셨다. 그래서 우리도 그 예수를 붙들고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경주를 안주할 수 있고 모세처럼 믿음의 경주를 안주할 수 있으니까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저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가를 점검하시고 분별하셔서 문제에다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환경에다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사람에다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초점을 못 맞추면 불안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보지 못하면 불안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지 않고 말씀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환경과 문제에 초점을 맞춰서 불안하니까 자꾸 내뱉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거거든요. 우리가 불안하면, 신앙생활하다 불안하면 옛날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점집에 다녔던 사람들은 신앙생활하다 불안하면 어디로 갈까요? 점집으로 갑니다. 다른 데로 안 가요. 점집으로 가요. 그래가지고 가끔 그런 게 나오잖아요. 어, 믿는 사람들 환영합니다. 아, 그건 참 이게 우리가 지금 자존심 상하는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여수는 그런 일이 적은데 제가 경기도에 있을 때는 시내버스 안에요, 그런 광고판이 엄청 붙었습니다. 믿는 사람 오십시오. 어, 문제 해결해 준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까? 적다는 겁니까?
많다는 거거든요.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티비 보면서 가끔 화가 나는 게 있습니다. 연예인들 중에 예수 믿는 사람이라 그러거든요. 종교가 기독교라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뭐 하냐면 점집에 갑니다. 점을 치러 가요. 그러니까 이게 차라리 예수 안 믿는다 하든가 신앙이 없다든가 그러면 좋은데 반드시 예수 믿는다 해놓고는 가가지고 뭐냐면 점집에 가서 점을 친다거나 그 무속적인 행위들이 있잖아요. 그걸 해요. 그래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것은 저것은 뭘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불안하다는 거거든요. 두렵다는 거죠. 왜냐하면 불안하고 두려우면 자꾸 뭐라고 말한다는 겁니까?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거죠. 애굽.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끊임없이 내뱉은 말이 있는데 애굽에 있을 때가 좋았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우리를 애굽으로 인도할 사람을 세우자라고 한다는 거거든요. 그것은 뭐 때문이냐면 불안하니까 그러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갑니까 안 갑니까? 가요. 왜 갈까요? 본토 친척집을 떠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뭐에 의지해서? 말씀에 의지해서. 누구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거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니까 떠나도 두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의 일생 중에 한 번도 옛날로 돌아가겠다는 말을 합니까 안 합니까? 뭐 성경을 읽어보셔야 아실 텐데 한 번도 그렇게 말한 적이 없습니다. 심지어는 이삭의 아들의 며느리 볼 사람을 정보 와서 구해오라 그러거든요. 어디 가서 구해오라면 우리 본토 집에 가서 구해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그 여인이 안 따라오면 아들을 데리고 갈까 그랬더니 어떻게 말합니까? 절대 그러지 말라는 거거든요. 데리고 갈 필요 없다고. 하나님이 앞서서 가신다고. 너에게 형통하게 만나게 해주실 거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뭐가 있냐면 그런 상황 속에서 여전히 누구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으니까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니까 두렵지 않습니다. 불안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옛날로 생각, 옛날 생각을 안 해요. 옛날로 돌아가자는 말 안 한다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입에서 자꾸 내가 나 옛날에 이랬어. 나 옛날에 이거 해봤어. 이게 자꾸 옛날 이야기가 나온다는 것은 지금 초점이 뭐 한다는 거예요? 흐트러졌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딘가 모르게 불안하거든요. 어딘가 모르게 두려워요. 그러면 자꾸 뭐냐면 옛날로 가게 돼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의 경주, 앞으로 전진하는 삶을 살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라라고 말씀합니다. 잘 아시는 여호사밧 왕 때 연합해서 대적들이 쳐들어오거든요. 그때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아멘. 대적을 물리칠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방법이 없어. 어떻게 할 줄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호사밧의 고백은 그거죠. 그런데 나는 뭐만 하겠다는 겁니까? 오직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누구에게 초점 맞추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겠다는 거죠. 근데 성경 이렇게 보면 성경은 딱 이렇게 구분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열두 명의 정탐꾼은 어디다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문제, 환경, 아낙 자손에다 초점을 맞추니까 뭐예요? 메뚜기 같은 거거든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누구한테 초점을 맞춰요? 똑같은 곳에 갔잖아요. 똑같은 것을 봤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니까 그들은 우리의 뭐예요? 밥이에요. 그래서 이게 차이가 있다니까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사울 왕도 골리앗과 싸울 때 누구에게 초점을 맞추니까? 골리앗한테 초점을 맞추니까 두려워 싸울 수가 없어. 이길 수 없는 거거든. 근데 다윗은 누구한테 초점을 맞추니까? 하나님한테 초점을 맞추니까 커서 빗맞을 수가 없다는 거거든요. 남들은 커서 못 이긴다는데 다윗은 커서 맞힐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면 생각이 달라진다는 거거든요. 어떤 집사님이 사시다가 남편이 먼저 돌아가셨답니다. 그런데 힘이 없더래요. 남편이 앤순 줄 알았는데 그래도 있을 때가 좋았다는 거죠. 그런데 돌아가시니까 힘이 없더래요. 그래서 투덜투덜 가는데 이게 지하도에 이게 구걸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그분이 발목이 없는 것을 드러내려고 그 발목 없는 부분에 옷단을 올려가지고 내가 이런 상태에 있으니까 나를 도와달라 라고 그러면서 그렇게 구걸을 하고 있더랍니다. 그 앞을 지나가는데 하나님이 그런 음성을 주시더랍니다. 딸아, 저 사람이 왜 저렇게 구걸하는 인생이 된 줄 아냐? 라고 그러시더랍니다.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저 사람은 없는 것에 초점을 맞추니까 구걸하는 인생을 사는 것이다. 너는 남편 없는 것 때문에 너무 없어 하는데 내가 너한테 준 것이 얼마나 많은가를 생각해 봐라 라고 그랬다는 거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없는 것을 자꾸 보면 뭐예요? 속상해요. 그리고 인생이 참 한탄스럽습니다. 저 사람은 왜 나는 없을까? 그렇게 비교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면 나에게 지금 있는 것, 주신 것, 누리게 하신 것을 볼 수 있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믿음의 신실한 자들에게 지금은 힘들고 어렵지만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고 있으면 예수님이 건너가게 하시고 예수님이 이기게 하시고 지금 너희들에게 있는 능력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시니까 박해하는 사람들, 박해받는 환경, 그것에 초점 맞추지 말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깊이 생각한다는 말은 다른 말로 히브리서에서는 유념하다는 말이 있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붙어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예수를 깊이 생각한다는 것은 예수님께 붙어 있는 것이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주신 능력 가운데 승리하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아멘. 피차 믿지 않은 것, 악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께서 떨어질까 봐 조심하라는 거거든요. 좀 죄의 유혹은 뭐냐면 우리를 하나님께서 뭐 한다는 겁니까? 떨어뜨리는 게 목적입니다. 마귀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떨어뜨리는 게 목적이에요. 떨어지기만 하면 끝이에요. 좀 그래서 아말렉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는데 누구를 공격하는지 아시죠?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공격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잘 살고 못 살고 상관없이 누구에게 붙어 있으면 돼요. 예수님께만 붙어 있으면 안전해요. 그런데 자꾸 믿지 않으니까, 믿음이 약해지니까 자꾸 하나님에게서 떨어지려고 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럴수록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죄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마라. 즉 뭐냐면 단단하게 되지 마라. 옛날 성경을 하자면 고집 부리지 말라는 거거든요. 강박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리 장기가 이게 위 내시경 이런 거 해보시면 아시죠? 좀 술 먹은 사람과 안 먹는 사람의 색깔이 틀립니다. 담배 피는 사람과 안 피는 사람의 색깔이 틀리거든요. 그런데 장기가 건강할 때는 깨끗하고 부드럽잖아요. 그런데 장기가 병들면 어떻게 됩니까? 굳어집니다. 좀 간이 굳어지면 문제가 되잖아요. 신장이 굳어지면 문제가 돼서 투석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굳어지면 기능을 못 한다는 거거든요. 우리 마음도 죄 때문에 굳어지고 단단해지면 믿음이 기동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지 않도록 조심해라. 즉 늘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냐면 묵은 땅을 기경해서 부드러운 마음을 가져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사순절이라는 게 이제 이런 의미로 생각할 수 있는 거거든요. 사순절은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초점 맞는데 방해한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면서 하나님께 초점 맞추는 훈련을 한 것이고, 우리가 그동안에 살면서 나도 모르게 굳어졌던 내 마음, 내 신앙들을 다시 부드러운 마음으로 회복시키고 기경하는 기간으로 삼는다 그러면 우리는 계속해서 믿음 안에서 승리하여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게 되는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를 깊이 생각해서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께 붙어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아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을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들이 들어가지 못한 이유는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뭐 한다는 겁니까? 순종할 때 안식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가끔 스포츠 뉴스, 저는 스포츠를 좋아하니까 스포츠 뉴스에 보면 이렇게 달리기를 쭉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자기가 일 등이라고 막 손을 들고 막 이렇게 환영한, 막 환호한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이 등으로 온 사람이 죽자 살자 뛰어가지고 일 등이 지금 골이 나기 직전인데 자기가 훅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일 등이요. 근데 좋다고 했던 사람은 아직 골인지에 못 들어가가지고 일 등을 놓치는 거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거든요. 지금까지 순종을 잘 해왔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순종을 안 해버리면, 지금 일을 순종하지 않으면 뭐 할 수 없다는 겁니까? 골인짐에서 넘어지는 것과 똑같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 믿지 않아서 순종하지 않아서 그런다. 그래서 끝까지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 믿고 하나님께 순종해라. 그걸 다른 말로 하자 그러면 예수를 깊이 생각해라. 환경과 문제, 어려움, 사람에 초점 맞추지 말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피자 좋아하십니까? 저희 어머니 피자 안 좋아하신다 했거든요. 피자를 먹느니 전을 먹겠다 그랬거든요. 근데 우리 딸들이 할머니 집에 가면서 도미노 피자를 사갖고 갔습니다. 그래서 엄마 먹어보시오 그랬더니 안 먹어. 서양것 안 먹은다. 그래서 손녀딸들이 샀으니까 한번 먹어보시오 하고 먹게 했거든요. 먹더니요, 표정이 달라졌어요. 아따, 이런 것이 있다냐? 좋다, 맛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광주에 가끔 갈 때 엄마 피자 사갖고 갈까? 그랬더니 응, 사갖고 와라 그러거든요. 근데 미국에 세계 삼 대 피자 기업이 있답니다. 그래서 피자헛이라는 게 있는데 그 기업의 특징은 메뉴가 많대요. 도미노 피자라는 게 있답니다. 도미노 피자는 배달을 빨리 하는 게 특징이랍니다. 그리고 뭐 이것은 우리나라에 없는 것 같은데 리틀 시저스라는 피자 회사가 있는데 여기는 값이 싸대요. 그래서 이 세 회사가 세계 피자 시장을 거의 다 차지하고 있답니다. 그런데 요 근래에 어떤 피자 회사가 생겼냐면 파파존스라는 피자 회사가 생겼답니다. 그런데 삼십 대 회장이 회사를 만들었는데 지금 매년마다 매출이 두 배, 두 배, 두 배 넘어가지고 이제 이 앞에 있는 세 회사를 넘을 것이다 라고 본다는 거거든요. 이 회사의 마케팅 중점이 뭐냐면 맛이랍니다. 맛. 좋은 재료로 최고의 맛을 만드는 것이라는 거죠. 즉 다른 말로 하자 그러면 이 파파존스라는 피자 기업은 뭐에다 승부를 거냐면 본질에다 승부를 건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신앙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우리 하는 게 많잖아요. 뭐 기도하고 성경 읽고 찬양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많은 것들이 있는데 우리 신앙의 생활의 본질은 뭡니까? 본질. 다른 건 다 좀 없어도 괜찮은데 요것만은 꼭 있어야 된다는 게 뭐예요? 무엇이에요? 뭐 말해봐요. 목사가 그렇게 험한 사람이 아니에요. 뭐 말한다 해서 때리거나 이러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은 좀 그래도 앞에 앉으셨는데 나는 좀 앞으로 오셨으면 좋을 것 같아. 나는 여러분들 좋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나만큼 좋아하지 않은 것 같아. 무서워해. 그래갖고 앞에 앉으면 저놈이 나를 잡아먹을 거예요. 그러는데 절대로 안 잡아먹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앞으로 와야 돼요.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는 본당이 적으니까 앞으로 와야 뒷좌석을 비워놔야 사람들이 와서 앉는다니까요. 내가 이 말을 지금 몇 년째 하는데도 불구하고 너는 말해라. 나는 주구장창 뒤에 앉을란다. 회개할지어다. 어쨌든 신앙의 본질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예수 없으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그 모든 신앙의 본질로 하나님 뭘 주셨냐면 우리에게 예배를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예배는 뭐 하는 것이냐면 딱 오늘 본문 말씀을 하자 그러면 다른 거 다 놔버리고 누구에게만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초점을 쭉 맞추는 것이 예배거든요. 그러면 뭐가 생긴다는 겁니까? 소망이 생겨요. 그러면 뭐가 생기냐면 힘이 생겨. 그러면 뭐가 생기냐면 아, 하나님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구나. 사도 바울이 육체의 가시가 있었잖아요. 하나님께 나가서 계속 뭐라고 기도합니까? 고쳐달라고 기도했는데 고쳐주셔요? 안 고쳐주셔요? 안 고쳐주셔. 우리 같으면 어디하고 그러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노력하고 헌신했는데 그것도 안 들어줘요 그러면서 삐쳐서 가볼 텐데 사도 바울은 누구에게 초점을 맞추니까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니까 아, 하나님이 약한 데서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구나. 그래서 내 약함이 강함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깨달아지면 끝나버립니다. 지금 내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누구 때문에 아픈데 그 사람이 왜 나에게 하나님이 주셨을까라는 것을 깨닫잖아요. 그럼 더 이상 아픔이 아니에요. 문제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은 언제 깨달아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고, 예배 때도 오늘 저 권사는 무슨 옷을 입고 왔다냐, 오늘 목사님이 넥타이는 무슨 색깔을 했다냐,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오직 누구에게만, 하나님께만 초점을 맞추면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초점 맞추는 훈련, 예수님께 초점 맞추는 훈련을 통해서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복된 주일 오후 예배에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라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여수성은교회 예배가 오직 예수님께 초점 맞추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훈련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께 초점을 맞춤으로 주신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주신 능력을 가지고 이겨내서 믿음의 경주를 완성하여 천성에 입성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